오늘은 척추 수술 후 어떤 운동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녕하십니까. 부산 우리들병원 물리치료실 팀장 김조아입니다. 오늘은 척추 수술 후 어떤 운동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해야 되는 치료 운동은 척추 수술 후 4주 후에 실시하는 운동입니다. 첫 번째 동작은 환자분의 복식 호흡과 함께 할 수 있습니다. 처음 환자분이 숨을 들이마실 때 배를 볼록하게 해주시고 입으로 후 내쉬면서 배를 내려주세요. 그러면서 괄약근에 같이 힘을 주시면 됩니다. 지금 하는 이 동작에서 주의하실 게 후 내쉬면서 배를 내렸을 때 숨을 멈추시면 안 됩니다. 이번 동작은 숨을 들이마시면서 배를 볼록하게 하고 입으로 후 내쉬면서 괄약근에 힘주고 그러면서 양손을 깍지 껴서 위로 올려줍니다. 이 상태에서 10초 유지합니다. 10초 유지하실 때 주의사항은 호흡은 계속 유지해 주시고 팔은 너무 뒤로 제껴지지 않도록 유지합니다. 이제 배에 힘을 빼주시면 됩니다. 3번 동작입니다. 처음 동작처럼 먼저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배를 볼록하게 해주시고 입으로 후 내쉬면서 괄약근에 힘을 줍니다. 이 상태에서 다리를 한쪽을 천천히 굽혀줍니다. 자, 이때 다리 굽혔을 때 다리가 너무 많이 굽혀지지 않도록 하시고 다리가 들 때 반대쪽 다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유지해 줍니다. 10초 유지한 후 다리를 먼저 내리고 이제 배에 힘을 빼주시면 됩니다. 4번 동작은 한 팔과 반대편 다리를 들어줍니다. 이 상태에서 10초 유지하시고 그 후 팔하고 다리를 내린 후 배꼽에 힘을 빼줍니다. 5번 동작, 배꼽에 힘이 들어간 후 양손을 깍지 끼고 한 다리를 펴주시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10초 유지한 후 팔하고 다리를 내려주시면 됩니다. 이때 주의하실 사항은 한 다리를 폈을 때 다리 뒤에 당김이 있으면 다리의 각도를 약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. 당김이 없을 정도의 동작을 해주시고 허리 통증이 없도록 해주세요. 6번 동작은 엉덩이 둔부 쪽에 있는 이상근을 스트레칭하는 운동입니다. 이 동작은 호흡과 할 수도 있고 같이 안 할 수도 있는데 주의사항은 한 다리를 이게 벽이라 생각하면 벽에 대고 반대 다리를 요 위에 걸쳐주세요. 이때 주의하실 사항은 허리에 통증이 너무 심하면 이 각도를 내려서 해주셔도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코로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배꼽에 힘을 주시고 나서 약간 여기 골반의 부위를 아랫방향으로 살짝 힘을 주시면 됩니다. 다리에 힘 빼고 배에 힘을 내려주시면 되는데 이 동작을 하시면 여기 교체했던 다리 뒤쪽에 있는 근육이 약간 당김이 느껴집니다. 다음 동작은 7번째 동작으로 양 다리를 펴주세요. 이 상태에서 발목을 살짝 당긴 후 바깥쪽으로 돌려줍니다. 자, 이때 무릎이 너무 굽혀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통증이 없는 데까지만 돌려주세요. 10초 유지한 후 다시 중심으로 돌아옵니다. 통증이 없으시면 발목을 당기시고 그다음에 안쪽으로 돌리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 발목을 당기시고 안쪽으로. 이때도 너무 강하게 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지금까지 허리 수술 후 4주 후에 할 수 있는 운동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이때 주의하실 점은 환자분이 통증이 있는 동작은 절대 하시면 안 되고 통증이 없는 동작 위주로 해주시고 여기서 10초 유지하더라도 통증이 있다면 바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